이재명 자택서 현금 종이 가방 갖고 나온 전도청 공무원이 이재명 통장에 입금하면서 나한테 이런 걸 시키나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첫 번째, 위기 이재명. 왜 위기 이재명인가? 자, 검찰에서는 이재명 자택 현금 수사. 자, 민주당에서는 악의적 주장 재산 신고했다. 그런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지금 노웅래 의원도 돈다발이 삼억이 발견됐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아니 재산 신고도 되지 않았던 삼억이 발견되는 마당에 지금 대장동 또 갖가지 의혹의 전면에 전면에 서 있는 이재명 대표의 경우에는 정확하게 어떤 상황인지, 그러다 보니까 검찰은 이재명 자택에 현금이 있는지 여부를 수사한다. 조금 전에 그 헤드라인 그대로 보여주세요. 네. 자, 이재명 자, 이 참고인 진술입니다. 김혜경 씨 부인이죠. 법카를 제보한 인물 참고인 진술에서 이재명 자택서 현금 종이 가방 갖고 나온 전도청 공무원이 이재명 통장에 입금하면서 일, 이억쯤 나한테 이런 걸 시키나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이 진술 내용이 나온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남욱 변호사도 관련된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유동규 전 본부장은 계속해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죠. 관련성을. 사실상의 이 천화동인 일 호의 소유주는 이재명 대표 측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물론 이제 지금 어, 또 내용을 보면은 이 김만배가 천화동인 일 호 이 소유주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들도 오고 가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만배의 그동안의 행동 또 관련된 진술 내용 이런 부분들을 본다면 이재명 대표도 어, 현금이 있는 것 아니냐 이런 관련된 이제 수사가 아, 검찰에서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자, 지금 민주당은 그래서 이재명 대표가 자택 현금 이 의혹에 대해서 검찰의 악의적인 주장이다. 검찰의 악의적인 주장이다. 재산을 신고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결국 이재명 대표가 지난 오월 대선이 끝나고 난, 끝나고 난 시기, 시기죠. 대선이 끝나고 난 시점에 주식 투자를 하지 않습니까? 그 주식 투자를 어떤 돈을 가지고 했는지, 물론 왜 했는지도 문제가 되겠지만, 그러니까 그런 재산에 대한 부분이 분명하게 규명이 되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노웅래 의원도 재산 신고되지 않은 돈다발이 발견된 것이고, 그렇다면 이재명 대표도 지금 뭐 대장동 특혜 의혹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 관련된 현금이 있지 않겠느냐 하는 이 출처 의혹에 대해서 민주당은 신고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분명하게 또 밝혀져야 되는 내용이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 관련 진술을 한 사람에 대해서 검찰이 방금 전에 우리가 내용을 보셨듯이 제보자를 소환을 해서 그 통장에 입금했다는, 그러면 그 통장에 입금한 그 현금은 어디서 왔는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은행에 돈이 들어가기 전에 은행에 돈이 들어가고 은행에 있는 돈을 빼는 것은 기록이 남는 거잖아요. 자, 은행에 돈이 들어갈 때 또 은행에서 돈이 빠져나오는 순간, 하지만 그 돈을 상당한 고액의 현금을 은행에 넣을 때 그때 그 현금을 은행에서 은행으로 옮겨진 게 아니라 뭐 어디서 나왔냐 이거죠. 그렇잖아요. 현금으로 누군가로부터 받아서 현금으로 보관되다가 현금으로 전달이 된다면 그건 확인이 불가능한 거잖아요. 게다가 은행에서 나온 돈을 또 누군가의 계좌로 가면 몰라도 그것이 누군가의 계좌로 가지 않고 은행에서 나온 돈이 그대로 현금인 상태로 남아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검찰에서는 이재명과 부인이죠. 부인도 상당히 중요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의 계좌도 계좌지만 이재명 대표의 부인 또는 다른 가족 또는 다른 지인 또는 다른 측근 등의 계좌를 통해서도 그런 현금의 흐름이 들어왔다가 나가는 것이 과연 있는지 여부, 현금이었던 것이 그에게 현금이 은행으로 들어왔다가 다시 그것이 나가는지 여부, 그리고 그 돈이 결국은 아니 김용이 팔억여 원을 받았다고 했고 정진상이 일억 사천여만 원을 받았다고 한 거예요. 그러면 그 돈이 어떤 식으로든 경선 자금으로 사용, 사용이 됐다면 또는 선거운동의 자금으로 사용이 됐다면 어떤 식으로든 연결이 되겠죠. 그죠? 그걸 그러면은 김용이 계속 그 돈을 보관하고 있다. 돈을 받았다면, 또는 정진상 실장이 돈을 받았다면, 돈을 받았다면 가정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정진상 실장의 집이나 사무실을 압수수색했을 때 그 돈이 있겠죠. 근데 그 돈이 없다?
그러면 두 사람의 돈을 모아보면은 구억 사천여만 원, 대략 한 십억, 십억 원 가까이 되잖아요. 그것도 그 돈을 지금 진술에 따르면 김만배가 준 것도 아니고 남욱과 남욱이 만들어서 유동규를 통해서 준 것으로 돼 있잖아요. 그렇다면 과연 십억여 원에 가까웠던 돈이 어디로 갔을까? 지금 일단 알려지기로는 또 계산을 해보면 십억여 원이죠. 여러분, 우리 시청자분들이, 우리 구독자분들이, 우리 가족분들이 보시기에 궁금하잖아요. 십억이란 돈이 현금으로 적은 돈이 아닌데 다 압수수색을 했잖아요. 근데 없어. 그러면 김용부 원장이 돈을 받았다면 그걸 뭐 어디다 땅에 파묻었을까? 아니면 누군가에게 갔을까? 누군가가 보관하고 있을까? 정진상 실장이 그 돈을 받았다면 그 돈을 어디에 집 뭐 바닥에다 묻어둘 수도 없는 상황일 테고 어딘가에는 그 돈이 존재할 거잖아요. 바로 이 부분이 핵심인 거예요. 그래서 검찰에서는 그 돈이 어떤 식으로든 이재명 대표 쪽으로 흘러 들어갔다면 그건 그 출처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아내야 되는 것인데 그 출처와 관련돼서 누가 이야기를 하고 있느냐? 김혜경 씨 이 불법 카드 관련된 제보를 한 사람이 한 일, 이억여 원 되는 그 내용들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검찰에서는 아, 이 돈이 움직이는 상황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든 이 현금이 여기에 연관돼 있는 대장동과 연관돼 있는 현금이 흘러가지 않았겠느냐, 이 부분을 수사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한번 주목을 해보시면 우리 가족분들은 궁금하시잖아요. 왜 이런 내용들이 일 년 전에는 좀 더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밝혀지지 않았을까? 아니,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렇잖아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듣기에도 쉽게 이게 과정 자체가 납득이 안 되잖아요. 그런데 일 년 전에는 여기와 관련된 이런 구체적인 분석이 전혀 없다가 왜? 정권이 안 바뀐 거죠. 정권이 안 바뀌니까 철저하게 묻혀져 있었을 것이다. 철저하게 감춰져 있었을 것이다. 그런데 이제는 여기와 관련된 내용이 서서히 밝혀지게 되죠. 또 하나 뭐냐면 여기서 중요한 것이 결과적으로는 그동안 입을 꼭 다물고 있던 사람들도 이젠 정권이 바뀌었고 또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점점 수사가 구체화되고 또 혐의가 가시화되고 그러면 자기들도 관련된 수사를 받는 조사를 받는 참고인 조사를 받는 과정, 피의자가 아니에요. 이 사람들은 참고인 조사를 받는 과정에서 입을 열지 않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